참배객들의 추모가 이루어지는 추모관에서는 한국전쟁과 유엔기념공원에 대한 이해를 돕는 소개 영상도 함께 상영하고 있다. 한국전쟁 당시 최초로 사용된 유엔기가 전시된 기념관에는 유엔군의 활약상을 담은 사진, 기념유품 등이 칠십여 년 전 비극의 역사를 증명하고 있다. 이십일 개 참전국의 국기와 대한민국 국기, 유엔기가 바람에 나부끼고 있는 상징구역에서는 대부분의 유해가 안장된 주묘역에는 호주, 캐나다, 프랑스, 네덜란드, 튀르키예, 영국, 미국 등 칠 개국의 묘역이 있다. 이곳에는 채 피어나지 못한 수많은 젊은이들의 푸르른 젊음과 소중한 일상, 뜨거운 정오회와 함께 고스란히 잠들어 있다. 묘역 아래 위치한 녹지 지역에서는 전쟁에서 살아남아 고국으로 돌아갔던 참전용사들의 묘도 만날 수 있다. 사후 한국 땅에 묻어달라는 그들의 간절한 바람에 따라 저들 곁에 나란히 잠들 수 있게 되었다. 또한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모든 유엔군 장병들의 이름이 새겨진 유엔군 정오회 장병 추모명비와 유엔군 위령탑, 유가족이 제공한 안장자의 사진 및 기념품, 그림 등이 전시된 제이기념관도 자리하고 있다. 묘역과 녹지지역 사이에 위치한 두원투 수로와 열한 개의 물계단으로 이루어진 무명용사의 길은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 영혼을 향해 흐르는 듯하다. 세월은 많은 것을 변화시켰다. 더 이상 어떤 희망도 미래도 없을 것 같다는 전쟁의 폐허 속에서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대국으로 성장하였다. 많은 이들은 이를 두고 기적이라고 말했다. 누군가는 불가능한 일이라고도 했다. 그러나 우리는 안다. 이 기적 같은 변화는 칠십여 년 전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참전했던 세계 각국 젊은이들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인류 평화를 위해 헌신한 젊은 넋들이 잠든 지 칠십여 년이 흘렀지만 이곳에는 여전히 추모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 매년 각국 현충일과 유월 이십오일, 십일월 십일일 등 기념일마다 다양한 행사와 범시민적 추모 행사가 열리고 있으며 매일 오전 열 시 유엔기 게양식과 오후 네 시 유엔기 하강식을 진행한다.
안장자의 김배는 유엔 국기와 함께 국화꽃을 꽂아 그 희생에 감사함을 전하고 있으며, 누구도 추모의 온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 내 추모 공간을 마련하고 있다. 한국전쟁 당시 이만여 명을 파병했던 튀르키예는 참전 노병은 물론이고 국민 누구나 부산하면 유엔기념공원을 잊지 않는 찾는다. 그중 형제로 태어나 전우, 그리고 다시 형제로 이곳에 나란히 잠든 캐나다의 퍼시 형제가 있다.
A small little town. Um, my Uncle Joe was the oldest of seven children, and then there was a sister, and then my dad. So my dad and Joe were like best friends. Um, they did everything together, played, worked. Um, they were always together. Uh, my dad signed up and went to Winnipeg and um, joined the war. And um, he didn't talk to his brother about that first. He just did it. And a few months later, um, there was his brother who came to look after my dad.
그러나 형제는 이어지는 전투 속에서 만날 수 없었다. 어느 날 동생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다. 형이 전사했다는 소식이었다. 형을 이곳에 남겨두고 혼자 살아남은 동생은 평생 그리움과 죄책감에 시달렸다. 한국에 있는 형 옆에 함께 잠들고 싶다라는 유언을 남겼고, 두 형제는 이천십이 년 사월 장대비가 쏟아지던 날 영원히 형제로 그리고 전우로 함께 잠들었다. 꼭 피를 나눠야만 형제라고 부를 수 있을까? 형제 같은 전우의 시신을 직접 수습해 안장했던 영국의 제임스 그룬디 씨도 이곳에서 영면하기를 희망했다.
So when I was you lay here, he came in to me, yes, you got it to the soldiers there, but who went to see those those soldiers? You even visit the grave. And I put some soldiers to put on that grave. And I would go watch that. And I, I told him my clothes and uh, every time I even today, the feeling is the same as I first came here there in nineteen eighty-eight. The feeling, feeling is still there. Here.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매년 사비를 들여 삼십오 년간 이곳을 방문한 그랜디 씨가 전우들의 묘역에 바친 눈빛과 경외는 아흔의 나이를 무색케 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그가 평생 소원했던 것처럼 이곳 참전용사 묘역에 안장되었다. 그가 매년 이곳에 왔던 것은 전우를 생각하는 그의 숭고한 전우애이자 그들을 잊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을 것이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평화와 자유는 이곳에 잠들어 있는 이들이 간절하게 원했던 내일과 기꺼이 맞바꾸어 주었기에 지킬 수 있었다. 이들이 흘린 피와 남은 가족과 친구들의 눈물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이들을 기억할 것이다.
I hope you to remember the sacrifice of the soldiers.
Well, in my family, it's not forgotten. We talk about it all the time. We read everything we can. Um, we visit here as much as we can as well. And um, the world should remember.
묵념. 자, 바로 네, 고맙습니다. 한 분만 소개해 드릴게요. 참전 용사 중에서 오늘 한 분만 기억해 주세요. 여기 지금 사진이 있는 분은 이제 사진이 있는 분들, 예, 여기 안장돼 있는 분 중에서 사진을 내신 분들만 여기 저희들이 만들어 놓았거든요. 자, 이분 중에서 한 분만 꼭 기억해 주세요. 제일 위에 호주 보이시죠? 호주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모자, 모자를 멋있게 쓰고 있는 제임스 패트릭 돈트. 제임스 패트릭 돈트. 제, 제임스 패트릭 돈트. 요 분만 한 분만 기억해 주세요. 제가 세 번이나 말한 이유는 나중에 질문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laughs> 자, 이제 묘역으로 어, 이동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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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그러셨구나. 어, 저 여섯 분. 네. 무명용사도 계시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여기 네모난 구역이 한 구역이 한 나라예요. 그래서 미군 국기 펄럭이고 있죠. 자, 이제 제가 저 초입 부분에 말씀드렸잖아요. 왜 미군이 작게 묻혀 있는가. 그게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일 년 사월부터 이 묘역이 조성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임시 매장된 분들을 모셔오고 또, 또, 또 어떤 전투 상황에서 돌아가신 분도 오시고 막 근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쪽을 오셨냐면은 제일 많이 묻혔을 때가 만 천여 명 정도가 여기 묻혔어요. 엄청난 숫자가 여기 묻혔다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계속 이곳에 안장할 것이냐 말 것이냐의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 기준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그 나라의 장례 풍습, 문화, 원칙 이런 걸로 구분을 했고요. 두 번째는 유족의 요구였습니다. 이 두 가지가 계속 여기 안장될 것이냐 말 것이냐에 예, 나눠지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군은 가장 많이 돌아가셨지만 미군은 원칙은 무조건 본국 소환이었어요. 그래서 한 명도 계속 묻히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모시고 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사십 분은 도대체 어느 분인가? 자, 그거는 여기 상징구역에 있는 여분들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 초까지 한국에 사셔, 사시다가 돌아가신 미군이 여기에 열세 분이 묻힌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묘역은 그러면 칠십구 년 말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한국에 사시다가 돌아가신 미군 스물세 분이 저 주묘역에 묻혀 계십니다. 자, 그러면 스물셋 더하기 십삼은 서른여섯 분. 자, 서른여섯 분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저 아래, 가장 아래에 참전용사 묘역은 이천십오 년 이후에 돌아가신 분, 꼭 한국에 안 사시는 분도 계신 거죠. 왜? 그때는 벌써 어, 연세가 많이 되신 분들이잖아요. 본국으로 가셔서 편안하게 사시다가, 다른 나라도 또 똑같습니다. 나 우리 전우들이랑 같이 묻히고 싶어 하신 분들만을 위해서 특별히 이천십오 년 이후 돌아가신 분들을 한해서 새로운 이, 묘지를 만든 거예요. 참전용사 묘역. 그래서 지금 현재는 서른한 분이 모셔져 있고 그 안에 네 분이 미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돌아가시고 여기 모셔오는 데까지는 한 한 달도 걸리고 뭐 이렇, 이렇습니다. 저기는. 예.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사십 분이 모셔져 있고, 그러면 영국군은 왜 많이 묻혀 있냐? 팔백구십이 분으로 제일 많이 묻혀 있거든요. 영국은 무조건 돌아가신 장소에 묻히는 게 원칙이었어요. 물론 더 많이 돌아가셨지만 나머지는 유족이 요구했거나 무슨 다른 이유가 있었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래서 어, 여기 구역, 구역별로 서른여섯 분을 모실 수 있는데 빈 공간은 이유를 아시겠죠? 유족에 의해서, 뭐 국가의 시책에 의해서 모시고 갔기 때문에 그냥 국기만 있고 빈 공간으로 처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다른 나라는 다 묘, 요, 묘비가 누워있죠. 누워있는 묘비죠. 이 묘비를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두 개 있는 거 하, 확인하실 수 있죠. 하나는 국화 꼽는 거, 하나는 국기 꼽는 거. 예, 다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나라 카추샤는 세워 있는 묘비. 저게 특, 특징이 다른 거죠. 우리나라는 세, 세우는 묘비고 다른 나라는 누워있는 묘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옆에가 어, 국기가 하나 보이죠. 어느 나라 국기일까요?
아, 아니요. 왼쪽 말고 오른쪽 편에 십자가 모양 있는 거. 아, 비슷합니다만은 땡! <laughs> 노르웨이입니다. 아, 노르웨이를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어, 노르웨이는, 어, 전투 지원이 없었어요. 의료 지원인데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은 아마 배를 모는 그 이등 항해사인가 그런 분인데 아마 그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것 같아요. 전투랑 관계없이. 그렇지만 여기에 모셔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후손들이 모시고 간다 뭐 이렇게 말이 있었는데 여기 와보니 너무 좋은 거예요. 뭐 저도 죽으면 여기서 묻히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를 잘해주고 계시잖아요. 평생 신경 안 쓰고 관리를 해주시니 일 년 내내 행사 있죠. 뭐 여기 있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어떤 그 후손이 와서 원래 모시고 가려고 왔는데 너무 좋아서 그대로 뒀다는 그런 이야기도 지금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묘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미군 빼놓고 거의 그 육이오 때 묻히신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 그 미군 빼고 제외하고 거의 주묘역은 육이오 이후에 몇 년 동안 조성된 분이다. 그대로 모셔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이 만 천 명이나 이쪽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특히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판문점에서 이제 포로 교환을 했었거든요. 구월에서 시월까지 두 달간 글로리 작전이라고 해서 아주 대단한 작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산 사람도 교환하고 돌아가신 분도 교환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때 이제 일괄적으로 정리를 싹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묘지는 오십사 년 말까지 대충 이제 그 정리가 되어서 오십오 년부터 우리가 땅을 기증을 하는 그런 절차를 하고 현재 이르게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열한 개의 관리위원회, 국제관리위원회에서 여기서 관리를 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도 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한 개국 중에. 자, 그러면 이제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요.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지? <laughs> 무슨 돈으로 운영하지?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기셔야 됩니다. 예, 생기셔야 됩니다. 궁금하셨죠? 네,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궁금했었던 걸로 알고, 어, 그러면 누가 돈을 내지? 예, 열한 개국에서 돈을 다 내긴 냅니다. 다 냅니다. 다 내는데 뭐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이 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비율은 제가 모릅니다. 어, 알고 싶지도 않고 어쨌거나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낸다고 합니다. 그 돈은 누-, 무슨 돈이다? 우리가 세금 낸 돈이에요. 어, 세금 낸 돈으로 이, 이 넓은 이 유엔, 유엔 공원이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에, 그때 당시 임시 매장되어 있는 분들을 모시고 오는 작업이 대단한 작업이죠. 만만한 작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혹시 영현부대라고 소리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영현백 이런 건 얼마 전에 들어보셨죠? 영현부대가 육이오 전쟁 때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분들은 그런 시신 관련 일, 뭐 화장을 하거나 매장을 하거나 옮기는 뭐 그런 일을 주 하는 부대였다고 해요. 유엔에서 이제 운-, 운영하는 부대인데, 이제 그 부대원들이 이제 이렇게 옮-, 옮길 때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만은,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있다가 갑자기 포탄이 탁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있었던 사람들의 사, 상태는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우리가 상상하고 싶지도 않죠. 그럼 마치 그 사람이 이렇게 우리 이제 목걸이, 그 군번줄, 그걸 잘 차고 있으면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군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으니. 남자분은 대답하지 마십시오. 군번에는, 군번에 군번 거기는 뭐가 적혀 있을까요? 군 목걸이 안에 군번이, 군번이 달려 있잖아요. 예, 보시지는 안 하셨을 건데 여자분들. 주민등록증. <laughs> 예, 이름.
이름, 생년월일,
음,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예, 해군이, 육군이 이런 거, 예, 부대. 예. 그 다음에
생년월일.
제일 중요한 게 혈액형이죠. 혈액형. 혈액형이 적혀 있다는 거.
그래도 호미 파지가 이빨에 늘어.
예, 예. 두 개가, 두 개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넣어야지 이게 안 없어진다고.
호미 딱 끼야지.
근데 그 사람이 완전히 다 뭐 형태가 없는 상태면 못 찾죠.
형태가.
그 군화라도 있으면 군화 보면 대충 또 안다 그러더라고요. 군이 어느 군대인지 뭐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그런 거 없는데 이제 죽은 시체로 딱 나타났을 때는 그분의 신상을 알 수 없잖아요. 뭐 신, 신밖에 모르는 거죠, 영역이. 근데 그런 상태에 있을 때 그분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무명용사라고 하는 거죠. 이름 없는 사람. 그래서 저희들 유엔기념공원에도 무명용사 묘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서 계시는데 열두 시 방향으로 보시면 예, 아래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 예, 저기 무명용사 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지금도 국방부에 예, 그 시체를 발굴하는 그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매년 하고 있고요. 뭐, 뭐, 몇만 구를 막 했지만 그 형체를 몰라서 디엔에이 이런 게 다 없어져가지고 이백오십 명 정도, 예, 이렇게 본인 그 가족한테 돌려보냈다. 지금도 계속 국방부에서 예, 감시, 감, 그런 걸 하고 있다. 그래서 발굴이 되면 이제 이쪽으로 올, 옮겨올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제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면 육이오 때 스무 살이었다면 지금 구십다섯이에요. 건강하시면 오십니다. 그래서 아직도 살아계신 그 생존 참전 용사들은 예, 참전 또 오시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뭐 십일월 십일일도 있고 육이오 또 현충일도 있고 각 나라마다 현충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오셔서 행사를 하시는데 이제 후손들도 지금 후손들이 많이 찾아오시죠. 각 나라의 관계자라든지 그런 분들이 오셔서 어, 이렇게 무덤이 있으면 무덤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꽃을 놓고 어, 조문을 하면 돼요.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돌아가신 건 아는데 시체가 없는, 시신이 없는 사람도 있겠죠, 분명히. 그런 분들 후손들은 어떻게 합니까? 와서 어디서 참배를 해야 되냐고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영연방 다섯 개국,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 뉴질랜드, 뭐 영국, 캐나다, 호주 이 다섯 개국에 삼백구십이 명의 행방불명된 사람들.
위해서 이곳에 예, 영연방 위령탑을 만든 거예요.
이름을요.
그래서 이름도 넣고 여기 그 계급이라고 합니까? 그 계급, 그다음에 어, 군대 이름 이렇게 해서 삼백구십이 명을 이렇게 둘러가지고 다 새겨놨어요. 그래서 이 해당되는 유족들이 오시면 이름 옆에 꽃을 다 꼽아 놓는 거예요.
음.
그나마 이름이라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조문을 하는 거예요. 조의를 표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영연방 위령탑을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백구십이 분 이름이 다 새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십시오.
의미가 크다. 의미가 커요.
이제 여러분의 어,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입구에서 한 분만 기억해 달라고 그랬죠. 한 분만. 딱 한 분만. 많이도 말고 딱 한 분. 제임스 패트릭
존스.
존스가 아닌데 살짝 다른데. 제임스 패트릭 돈트.
돈트.
맞습니다. 제임스 패트릭 돈트. 예, 이분을 꼭 기억해 달라는 이유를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앞에 수로가 있죠. 물길이 흐르고 있죠. 이 물길의 이름이 그분의 성을 따서 돈트 수로입니다. 돈트 수로. 이, 여기는 지금 비단잉어가 살고 있어요. 그리고 죽음의 공간, 삶의 공간 중간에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돈트라는 호주 병사 이름을 따서, 아, 성을 따서 여기에 이름을 만들었는데 왜 만들었을까요? 왜 돈트 그 성을 따서 돈트 수로라고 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그분이 요 기증을 하신 거 아니에요?
그분이 기증을 하셨다? 육이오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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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손들이
예. 후손이 아, 요 수로 파는데 돈을 냈다. 예, 좋은 아주 <laughs> 아니요.
가깝습니까?
자본주의적 생각이십니다. 네. 예, 아주 간단합니다. 제일 연소자였다는 거죠.
아,
최연소자였다. 돌아가신 분 중에서 최연소자, 십칠 세 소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의 예, 성을 따서 돈트 수로라고 합니다. 자, 아까 사만 팔백구십육 분이 돌아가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우리가 또 추모할 길이 없잖아요. 왜, 왜냐하면 여기는 이천삼백삼십삼 분밖에 안 계시니까. 그래서 사만 팔백구십육 분을 추모하기 위해서 저 뒤편에 보면 검은 색깔 대리석 돌이 있죠.
예.
예, 저기서 사만 팔백구십육 분을 알파벳 순으로 다 새겨놨어요. 이름을. 추모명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 뒤에 마름모꼴로 이렇게 뭐가 표시가 돼 있으면 여기에 안장된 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전체적인 이름 다 적고 안장된 분만 따로 마름모꼴 표시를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참전용사 말씀 좀 드리면 지금 현재 서른한 분만 참전용사 묘역에 지금 모셔져 있잖아요.
음.
그럼 지금 현재 저희들 여기 안장자 현황이 이천삼백삼십삼 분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러면 이 수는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없다?
계속 늘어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천삼백삼십일 분이셨어요. 갑자기 두 분이 또 모셔져 왔습니다. 왜냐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한 분씩 한 분씩 돌아가시게 되다 보면은 이쪽으로 오시게 된다고 보시면 되죠. 내년에 만약 여러분이 오시면 그 사이에 또 몇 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엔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 지금 비단잉어가 지금 살고 있는데 저희들이 출퇴근 시켜요. 출퇴근 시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다리가 보이시죠? 다리 밑이 비단잉어의 집이에요. 그래서 어, 저녁 되면은 이렇게 딱 하고 여기 문이 보이시죠? 그물, 그물 같은 게 문이에요. 저녁 되면 이 안으로 쑥 집어넣고 문을 딱 닫습니다. 아침 되면 다시 문을 열어서 나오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누가 잡아먹어요. 누구겠습니까? 야옹.
아, 고양이.
야옹. 얘, 얘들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낮은 우리가 왔다 갔다 하니까 괜찮은데 밤 되면 잡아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출퇴근 시키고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되고 주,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오셨으니까 기억 잘 하시라고 제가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참 아까 최연소가 우리가 이제 그 don't 어, 수로라고 이런 말씀드렸죠. 그러면 최, 최고 나이 많은 분은 몇, 몇 살이실까요? 그때 참전하신 분 중에서. 오십네 살의 카라보트라는 병사였어요. 영국군인데 그분이 제일 연장자였다고 합니다. 보세요. 십칠 세부터 오십사 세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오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아버지였고 누군가의 남편이었고 누군가의 애인이었고 친구였던 우리 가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분들은 어딘지도 모르는 이 먼 나라에 한 달 넘게 걸려서 여기 오셔서 희생을 하신 분들이에요. 정말 우리가 잊지 않고 계속 그분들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가족이 있었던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렇게 밥 먹고 뭐 좀 덥지만 더워서 좀 짜증은 날 수 있지만 밥 먹고 또 동료들과 이렇게 여행하고 이런 일상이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시면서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소녀들한테 늘 해주셨대요.
자, 이제 아, 그러시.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와서 공부하고 있는데, 예, 우리가 그 할아버지를 기억하면서 감상문, 수필, 뭐 기억나는 걸 써내라 그랬더니 이십이 개국에서 그 원고를 보내왔어요.
예, 예. 음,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한 삼 주 전에 영어로 한 이백 페이지 되는 그 써낸 사람들의 책을 이제 영문으로 해서 어, 출판 기념회를 해서 나왔고, 그다음에 한글로도 이제 만들어서 다음 주에는 아까 일로 보내줄게요.
네, 네, 예. 음, 어, 여- 여기 좀 보내주세요. 예, 여기 보내주세요.
예, 예, 우리 이광호 목사님 통해서 일로 보내줄 테니까.
여기 보내주시면. 예, 사무처에 보내주시면 다 배포가 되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너무 좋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도움이 되잖아요.
아, 도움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 그런 걸 좋, 좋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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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접 들어봐야 알 수 있는, 참전 용사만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오시는 이야기 제가 그렇게 재미나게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제가 꼭 받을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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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함 있으면 그래도 성함 누구 앞으로?
Turn Toward 부산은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묘지인 이곳 부산 유엔 기념공원을 향해 세계인과 함께 추모하고 기억한다는 의미로 이천칠 년 첫 행사부터 스물두 개 유엔 참전국에서 함께 사용해온 슬로건입니다. 뉴욕 시간으로 십일일 열한 시 타임스퀘어 광장에서도 유엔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와 추모의 분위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기념식에 앞서 진행된 유엔 참전용사 안장식을 통해 기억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이십이 개국 백구십팔만 유엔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헌을 잊지 않고 함께 추모하는 오늘, 십일월 십일일 세계인이 함께 기억하는 오늘, 모두가 하나 되는 시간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Turn Toward 부산, 부산을 향하여 일동 묵념!